DNA 뽑아.
찌찌찌 다 뽑았고, 찌찌찌찌찌 다 뽑았고, 찌찌찌찌찌 다 뽑았고, 찌찌찌찌찌 나도 뽑고, 찌찌찌찌찌 다 뽑았고, 찌찌찌찌찌 다 뽑았고.
저기도 있는데.
왜 이렇게 많은 거지? 찌찌찌찌 캉 공룡 칠이 찌찌찌찌찌 다 뽑았고, 찌찌찌찌찌 다 뽑았고, 찌찌찌찌찌 다 뽑았고, 찌찌찌찌찌 다 뽑았고.
저기 익룡 있네 뒤에.
인형? 인형을 아까 뽑았단 말이야.
그럼 그 안에 집어넣어.
걔는 안 뽑았다.
이렇게 뽑아.
찌찌찌찌찌 다 뽑았고.
그럼 그 뚜껑을 닫아. 그래야지 DNA가 확 퍼져나와.
됐다. 닫았다.
이제 뚜껑 열어봐. 공룡이 살아났어. 우와, 공룡이 다시 살아났다.
쿵, 캉, 쿵, 캉.
응.
이제 착한 공룡들이 자동차 도와주고 있다.
응.
근데 나쁜 공룡들은 나타나지 않는데. 넘어진 친구 나한테 보내줘.